내가 중학교 친구가 있긴 있는데 깊게 연락한 친구가 없어요. 에이요 찌찌. 아니 나는 초등학교 중학교 때 휴대폰이 없었어. 그래서 친구가 없어. 연락이 안 돼서. 뭐 세이클럽 타키도 나 잘 안 했고 버디버디도 잘 안 했고. 버디버디 뭐냐고? 근데 요즘엔 모를만해. 카톡 하면 되지. 예전엔 우리 솔직히 컴퓨터 시작하면 세이클럽 타키, 버디버디 먼저 키고 시작했잖아. 세이클럽 타키 지금 없나? 아, 나 그때 학생 때 거금 5,000원, 500원인가 들여가지고 옷도 입혀줬는데. 어, 있다! 잠깐만, 이거 찾아본다. 내 아이디 찾아볼게요. 19930116 인증번호 받기. 어? 사용자가 없다고? 잠깐만. 아빠 거 본인 인증 한번 해볼게요. 아빠 휴대폰 있으니까. 아, 이것도 없네. 그럼 엄마 걸로 했나? 할아버지 걸로 했나, 진짜로? 할아버지? 싸이? 잠깐만, 싸이. 오케이, 싸이 한번 가보자. 싸이클럽. 싸이클럽은 있겠지. 싸이클럽? 싸이클럽? 아, 싸이월드구나. 씨, 놀래라, 씨. 오케이, 나도 한번 봐야겠다. 오랜만에 내 과거에 내가 뭐 했는가. 예전에 내가 좋아하는 애한테 일부러 방명록 남기고 그랬는데. 아, 민망해버리네. 와, 이거 동아리 MT. 와, 이 미친 새끼! 와, 이 미친 새끼! 잠깐만, 와, 싸이월드 감성으로 갈게요. 요 감성이다. 갈게요. 싸이월드 감성 갈게요. So sick. 와, 이 미친 새끼 또 어딨냐, 이거. 미친 새끼 찾아라. 노은이 미친, 아! 노은이 미친 새끼, 이거. 와. 이 새끼 뭐 깡패냐? 댓글 한번 봐야겠다. 그때부터 성격 더러웠네. 이거 태클질이야. 죽여버릴라. 이 새끼 살인마냐, 이 미친 새끼야. 니가 뭘 죽여, 이 미친 새끼. 20살 됐으면 철 좀 들어라, 이 미친 새끼야. 철 좀, 이 새끼야. 아! 어디서 찍었는지 모르겠네. 와, 노랑이 어렸었네. 와, 턱선 살아있는 거 봐라, 노랑이. 미쳤네, 진짜. 와, 머리 보소. 저 땐 잘생긴 줄 알았는데. 와, 또 어딨냐, 노은우, 이 쓰레기 같은 새끼, 이거. 20살 노은 어딨어? 와, 이 새끼 뭔데, 개씹, 거지. 어우, 씨발, 생긴 꼬라지 마라, 이 미친 새끼, 이거. 근데 형님들, 더 충격적인 거 아세요? 저 옷 아직도 집에 있어요. 진짜로. 아! 와, 이걸 왜 말하냐? 차 받고 나서 아빠 화 안 낸 땅, 보험료 안 올라가, 걱정하지 말라는 아빠의 말 한 번 더 박아도 상관없다 이러길래 더 안심이 되네. 한 번 더 박아버려! 미친 새끼야! 네 얼굴을 박아, 이 미친 새끼야! 씨발! 와, 잠깐만, 나 방금 지금 소름 돋아서 지금 방송 진행을, 와, 미치겠네, 씨발. 미친 새끼. 미친 새끼. 이 새끼 뭐 맹수냐? 이 새끼 뭐 맹수야? 와, 씨. 유후, 방학이다, 뭐하고 살지. 니 뭐하고 사는지 안 궁금해, 이 미친 새끼야. 그냥 뒤져, 나가 뒤져, 이 미친 새끼. 와, 씨. 아! 역시 싸이는 쩔었다. 공연의 황제답네. 그의 매력에 풍덩? 씨발! 못 보겠다! 씨발, 못 보겠다! 못 보겠다, 씨발! 풍덩? 저게 나였다고? 20살에 노은우라고? 와, 지금은 별 풍덩? 와, 이 미친 새끼. 근데 얘나 지금이나 버릇 못 고치는 거 봐라. 조금 이쁘장한 애다 있다 싶으니까 바로 스크랩. 지금으로 치면 공유 같은 거거든요. 와, 이 새끼 미친 새끼 이거. 여자 또 스크랩 했다, 씨발 이거. 와, 이거 중학교 친구인데. 이 새끼는 근데 왜 자꾸 뭐 자꾸 적냐? 요즘 영화들이 존나 나오네. 다 재밌어. 이번에 소개할 영화는 소스코드. 니가 영화 평론가냐, 이 새끼야? 왜 니가 영화를 소개하고 있어, 이 미친 새끼야? 어? 와, 나 이제 나랑 같이 다닌 동기들이랑 형님들한테 미안하네. 이 새끼가 20살이냐, 이 미친 새끼가? 어? 사학의 명문 영남대학교를 이따구로 다녔다고? 미친 새끼 막걸리 먹으러 온 할아버지지, 이게 뭐, 씨발, 대학. 우리 아빠도 이런 거 안 했겠다. 이 새끼 뭔데? 이 새끼 뭔데, 진짜로. 우리 아빠 시대 때도 이 바다에서 이러고 안 있겠다. 이거 왜 이러고 있냐, 이 새끼 이거. 사람 한 명 잡으러 가냐? 이러니까 아프리카에서 삐에로 분장이나 하고 있지. 야, 메인 보고 놀라지 마삼? 새끼야, 안 놀라게 생겼냐? 안 놀라게 생겼냐, 이 미친놈아? 니가 봐도 놀라겠는데, 새끼야. 안 놀라게 생겼냐? 그 와중에 투데이 3 뭐야? 야, 누가 내 거 들어왔어? 스바 들어오지 마세요, 진짜로. 잠깐만. 이것도 추억이지. 잠깐만요. 저도 글 하나 남길게요. 오늘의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17에서 20살의 노훈우를 다시 봤다. 정신 좀 차려라. 26살 먹고도 그러지 말고 앞으로 파이팅 하자! 26살 때 네가 적은 거다. 따고 이렇게 하면 나중에 되면 바로 추억에 남겠지. 그래, 바로 이거 적어놔야겠다. 싸이가 없어지지 않는 이상.